자, 지금은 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집을 만들려면 먼저 두 가지 색상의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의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먼저 지붕을 만들 색상을 하나 고르시고요. 반을 접어주세요. 직사각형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문 접기를 해줍니다. 문 접기는 문처럼 이렇게 열릴 수 있게 접어주시고요. 문 접기를 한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지붕을 할 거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약간 바지 모양처럼 내려오게 꾹꾹 눌러서 다른 쪽씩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펴서 가장 긴 쪽 구분이 안 되면 그냥 아무 쪽이나 선택하시고요. 벌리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거기에 검지 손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엄지로 잡고 크게 보실게요. 엄지로 잡고 엄지로 넣고 검지로 눌러주세요. 크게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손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펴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셨으면 얘를 이렇게 되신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펴졌죠. 이거는 여기 뒤로 잠깐 젖힐게요. 그리고 얘를 한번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 약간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쵸? 이렇게 삽이 돼 있으면 얘를 안으로 접으면 안 되죠. 그냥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번엔 집을 잡아볼 건데요. 먼저 집 색상을 하늘색으로 하고 싶으면 파란색이 바닥으로 놓게 해주시고요. 접어주세요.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드시고요. 자, 위에 부분에 선을 맞추어서 이렇게 여기 선이 있으면 선을 맞추어서 세모를 양쪽 다 해주세요. 위아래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문 접기 해주세요. 가운데 선을 맞추어서 문 접기를 하셨으면 이게 집이 끝입니다. 여기가 자꾸 너덜너덜 거리지 않게 테이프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지붕도 너덜너덜 거리지 않게 테이프로 한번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네들끼리 만날 건데요. 여기 사이와 이쪽 사이가 있죠? 이렇게 아무 쪽이나 집을 넣어도 되는데요. 일단 이쪽 사이에 넣고요. 또 사이에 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집이 완성되는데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근데 집이 약간 아파트같이 높아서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잘라주시면 좀 더 이렇게 작아집니다. 이렇게 작아지셨으면 뒤로 돌려주세요. 이게 뒷모습이죠. 테이프가 붙어 있으니 테이프로 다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테이프 3개로 고정을 해주세요. 여기 고정하셨으면 여기도 고정하시고, 그리고 반대쪽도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고정하셨으면 다시 뒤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되면 집 한 채가 완성됩니다.